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지비에스 시청자 여러분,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 진보당 순천시 국회의원 후보 이성수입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를 청산할 수 있는 제대로 된 사람, 순천 시민을 위해서 야무지게 일할 사람 이성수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께서 이성수를 꼭 선택해 주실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예, 세 가지 정도 출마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시민들께서 다 공감하시다시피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듭니다. 이번 설 민심에서도 오십 년이 넘게 장사하신 아버님, 어머님, 어머님들도 이렇게 어려운 설 명절은 처음 봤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앞으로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가게 문을 닫지 못해서 열고 있는 우리 상, 상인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고금리에 앞으로 살아갈 길이 막막하다고들 말씀하십니다. 이제 국가와 정부가 우리 시민들의, 국민들의 삶을 제대로 보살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제가 시민 여러분의 삶을 제대로 보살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시민과 국민 여러분의 가장 현실적이고 당면한 절실한 요구가 윤석열 검찰 독재를 심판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를 심판하는 유일한 방법은 국회 삼분의 이 이상의 의석수를 확보해서 이백 석 이상을 확보해서 윤석열을 탄핵시키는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저 이성수가 야권을 총단결시키고 야권이 이백 석을 확보해서 윤석열 탄핵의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 순천 시민 여러분께서는 시민을 위해서, 순천을 위해서 가장 열심히 제대로 일할 사람을 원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순천 시민을 위해서, 지역을 위해서 제대로 일할 사람 이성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기득권 거대 양당 체제를 끝낼 시대가 됐습니다. 이 한국 사회의 가장 어렵고 힘든 문제의 발단은 거대 양당 체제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이번에 진보당이 제삼 당으로 실질적으로 등장해서 대한민국의 다당제 민주주의 제도를 확립해 나가겠습니다. 이 세 가지가 제가 출마를 결심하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성수가 당선돼서 이 세 가지 과제를 꼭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미 국가정원 노동자들 그리고 순천만 자벌드 노동자들이 집단 해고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공공기관에서 이런 집단 해고가 발생한다는 것 자체가 매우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또 무책임한 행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부당 해고된 국가정원 노동자들 그리고 순천만 자벌드 노동자들이 자신의 직장으로 돌아가서 정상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더 나아가서 공공부분에서부터 고용 안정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순천만 국가정원 옆에 쓰레기 소각장을 설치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정치와 행정이 시민들의 갈등을 조절하고 봉합하고 단결을 꾀 나가는 것이 본연의 자기 역할일진데 오히려 정치와 행정이 시민을 갈등과 대결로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문제 원인은 시민의 목소리를 듣지 않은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시민의 지혜를 모아나간다면 어떤 문제든지 다 해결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순천만 국가정원 옆 쓰레기 소각장 문제는 시민의 목소리를 듣고 시민의 지혜를 모아서 풀어나갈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그렇게 나갈 생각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지역에서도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발생했습니다. 대부분이 다 청년들인 우리 성실한 일꾼들이었습니다. 우선 시급하게 전세보증금 관련해서 지방자치정부가 그리고 국가가 함께 힘을 모아서 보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선구제하고 후 구상권을 청구해서 돌려받을 수 있는 이런 조치가 신속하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성실하게 땀 흘려 일하는 청년들이 더 이상 좌절하지 않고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앞장세워서 이 청년들을 지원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어, 지역에서 이제 순천대 의대 유치가 어, 더욱 절실한 문제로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새벽 다섯 시부터 매일이다시피 순천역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첫 차를 타시는 절반에 가까우신 분들은 순천의 큰 병원에 다니시는 분들입니다. 순천대 의대 유치와 고급 의료 인력의 확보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현실에서 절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순천대 의대 유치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에 중입자 가속기를 도입하겠습니다. 그래서 순천이 전남 동부권뿐만 아니라 남해안권의 의료 거점 중심 도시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가겠습니다. 이제 우리 순천은 생태도시라고 하는 이 한계를 벗어나서 실질적으로 교육, 의료, 문화, 관광, 어, 체육, 힐링 이런 모든 것이 어우러지는 그런 꿈의 도시로 성장해야 될 단계에 이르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성수가 꿈의 순천을 제대로 설계하고 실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전국적 차원에서, 어, 공약을 좀 말씀드리면 한국 사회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불평등 문제입니다. 이 불평등을 해소하는데 국가적 차원의 역량과 지혜가 모아지고 또 투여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불평등을 야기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따져보니까 자산 불평등에서 이 불평등이 구조화되고 있고 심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성수는, 어, 자산 불평등을 해소할 수 있는 자산 재분배 정책 그리고 불평등 해소 오 대 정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산 재분배를 위해서는 첫째로 영 점 일 퍼센트 초자산가들에게 부유세를 정상적으로 국제적 수준에서 세금을 매겨야 합니다. 우리가 현재 확보하고 있는 통계상으로 보더라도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의 초자산가들에게 정상적인 부유세만 적용한다고 하더라도 연 오십조 원의 세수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억 이상의 상속을, 어, 부여받는 것에 대해서는 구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고금리, 어, 고유가 시대에 이 은행과 에너지 기업들이 떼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 초과 이윤과 관련해서는 횡재세를 도입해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재원을 또 확보하고 윤석열 정권이 부자 감세했던 칠십조 원을 정상적인 세율 적용으로 세수를 확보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세수를 확보해서 다음과 같이 오 대 불평등 해소 공약을 제출합니다. 첫 번째는 자녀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이제 가정 형편에 따라서 자녀들의 교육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국가가 자녀들의 교육을 책임져 나가야 합니다. 십팔 세까지 이천삼십 년까지 월 백만 원씩의 자녀 키움 교육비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스무 살 청년이 됐을 때 최소 일억 원은 가지고 사회에 출발할 수 있도록 출발선이 평등한 그런 사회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지금 저출생이 매우 심각한 국가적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 이 저출생 문제는 흑사병보다 더한 심각한 문제라고 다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된 국가적 대책이나 대안은 매우 미급, 미흡한 상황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어, 결혼을 하지 못한 이유는 첫 번째는, 어, 안정적이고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혼자 먹고 살기도 힘든데 같이 결혼한다는 것 자체를 쉽게 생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결혼을 하려고 마음먹더라도 집 문제가 가장 큰 장애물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질의 일자리를 제대로 청년들에게 보장하는 문제뿐만 아니라 결혼할 때 집 걱정 없이 결혼할 수 있도록 국가와 정부가 집을 청년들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생산력의 시대에는 이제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노동이 더 이상 힘든 고된 과정이 아니라 즐겁고 행복한 노동이 될 수 있도록 주말 삼 일제, 주 사 일제를 적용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노인 빈곤율이 가장 심각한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을 이만큼 경제대국으로 또 문화대국으로 세계 강국으로 키워냈던 우리 어르신들께서 마지막 삶을 너무 어렵게 살고 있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종합적으로 기초노령연금을 포함해서 월 백만 원 정도의 생활비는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도록 이천삼십 년까지 그렇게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공약 관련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순천을 꿈의 순천으로 종합적으로 그렇게 설계하고 꼭 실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장점은 저는 제가 세상에 눈을 뜬 학생 시절에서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사십여 년의 길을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나라의 민주주의와 존엄, 자주, 그리고, 어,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 그리고 보다 더 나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평등한 세상을 위해서, 어, 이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 과정에 한 번도 변함없이 다른 길을 걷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 신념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 신념의 길을 걸어오면서 제기됐던 문제들을 현실화시켜냈습니다. 어, 전두환 노태우 군사독재를 종식시켰습니다. 박근혜 탄핵 시절에는 박근혜 탄핵을 주도해서 박근혜 탄핵을 완성시켰습니다. 제가 지역에서 우리 노동자들과 관련해서, 어, 부당하게 해고됐던, 집단 해고되었던 현대하이스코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원직복직을 이루어냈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비롯한 우리 노동자들이 자신의 정당한 권리와 이익을 제대로 쟁취하기 위한 노조 건설과 활동에서 항상 함께 왔습니다. 어, 지금은 공기를 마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상식이 됐지만 무상급식의 새로운 시대를 주도하고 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농민들께서 농민이라는 존재와, 존재와 자부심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계시고 또 확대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계시는 농민수당을 농민과 함께, 전남 도민과 함께 도민의 직접 발의로 실제 조례안을 만들었고 전국 최초로 성사시켰습니다. 이를 앞으로 더욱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우리 순천 시민을 비롯해서 전남 동부권 주민들께서 매우 불편해하셨던 수서로 가는 고속열차 운행을 위해서 제가 육 개월 동안 새벽 다섯 시부터 순천역에 서명을 받았고 언론사업 그리고 국회, 국토교통부 등을 적극적으로 압박해서 이제 그 운행을 현실화시켰습니다. 앞으로 케이티엑스 확대 운행을 꼭 이루어낼 것입니다. 저는 이 길을 걸어오면서 제기된 과제들을 현실로 만들어낸 그런 실력자이자 이 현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전략을 잘 세워냈던 전략가이기도 합니다. 신념의 강자, 전략가이자 실력자라고 하는 것이 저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은 과정마다에서 너무 어려운 많은 노동자, 농민, 우리 서민들을 접하다 보니까 우리 서민들의 삶과 애환이 저의 것으로 그대로 전달되어서 많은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이 저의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순천 시민들께서 두 가지 성향을 갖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가치와 명분입니다. 어, 지난 이천십일 년 야권연대가 성사되었을 때 우리 순천 시민들께서는 당시의 민주노동당 김선동 후보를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시켜 주셨습니다. 나라의 민주주의가 어떻게 발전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이 대의 앞에서 순천 시민들은 흔쾌하게 지지를 표명해 주셨고 또 당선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가치와 명분을 누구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시민들이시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지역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할 사람을 뽑는 것입니다. 어, 당과 상관없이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사람이 누군가를 판단의 기준으로, 선택의 기준으로 보시고 어, 선택해 왔다는 것이 우리 순천 시민들의 정치적 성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진보당 이성수는 이 두 가지 모두를 다 갖춘 유일한 후보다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민주주의의 발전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고 한국 정치의 구조적인 제도적인 개혁을 이끌어 나갈 이성수, 그리고 순천 시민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헌신적으로 희생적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쳐 일할 지역의 참된 일꾼 이성수를 이번 순천 시민들께서 확실하게 선택해 주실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지비에스 시청자 여러분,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이제 고생의 시대를 끝내야 될 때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정치에서부터 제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사실은 정치가 우리 삶에 가장 많은 영향을, 그리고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득권 거대 양당의 지금까지의 정치가 우리를 더욱 힘들게 만들었기 때문에 정치에 대한 불신, 정치에 대한 혐오가 날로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이제 좌절하지 마시고 새로운 선택을 해주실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진보당 이성수는 시민 여러분과 이십오 년을 함께 동고동락해 왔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무엇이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반드시 시민 여러분의 삶을 보살피겠습니다. 기득권 거대 양당 체제를 끝내고 진보당이 새로운 정당으로, 새로운 세력으로 이번에 반드시 등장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치가 우리 순천 시민들께서 현수막을 보시면서 웃고 즐거워하셨듯이 이성수가, 진보당이 시민들께서 웃고 즐거워하시는 그런 정치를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이십이 대 총선은 역사적인 총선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정치 일 번지는 순천입니다. 대한민국 정치 일 번지에서 이성수를 선택하는 위대한 순천 시민들의 선택을 꼭 만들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하게 호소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